오늘 삼일절이야. 국기 만들 거야, 국기. 만들었다. 코팅을 할 겁니다. 오늘은 얘들아 삼일절인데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났어. 그래서 국기를 만들었어. 국기가 없어서 엄마가 만들었어. 네. 코팅을 할 거야. 예쁘게 자르고 있어. 같이 기도하자. 알았지? 이렇게 앞뒤로 인쇄를 했습니다. 신기하지? 우크라이나가 나라를 찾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자. 아빠 앉아. 그렇지. 손. 그렇지. 슉슉슉. 뚜뚜뚜뚜뚜. 그렇지. 기도할 거예요? 우리 혹시 전쟁 싫지? 너 전쟁 싫어요? 우리도 전쟁 싫어요. 너도 전쟁 싫어요? 뭐 하는 거지? 얘들아, 우리들 뭐 하는 거야, 이거? 장난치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어때? 완성했지? 아, 이게 뭐야? 자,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삼일절이죠? 삼일절은 우리 한국이 독립을 세계에 선언한 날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날이랍니다. 우크라이나도 한국처럼 독립하기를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요. 알았죠? 오늘 같이 태극기하고 우크라이나 국기 게양을 해요. 알겠죠? 자, 합시다. 자, 가자. 태극기 걸자. 일로 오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기도 많이 합시다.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국기에 대하여 경례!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음. 밥 먹고 싶어? 배고파? 밖에 비가 와서 오늘 못 나가요. 집에서 놀아줄게. 너무 눈이 슬프네. 슬퍼. 파파 슬퍼. 오늘은 집에서 놀아줄게, 엄마가. 알았지?